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에서 시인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래요. 시인이 인생과 관련하여 깨달은 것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째는 인생은 유한하다 하는 거예요. 성공하고 출세하여 떵떵거리며 산다 하여도 기껏 칠십, 팔십 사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라, 그런 말이죠. 두 번째는 결국 삶을 돌아보면 보람보다는 수고가, 기쁨보다는 슬픔이 많다 하는 거예요. 이걸 깨닫고 매 순간 보람과 기쁨의 삶을 의식적으로 살지 않으면 후회만 남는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인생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하는 거예요. 이건 삶을 살아본 사람들은 누구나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후회만 남게 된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인생의 끝에서 깨달은 것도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누구에게나 삶은 무거운 짐과 같아서 버겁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세상의 온갖 즐거움을 다 누린 솔로몬이 하는 소리니까요. 아, 이 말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자, 온갖 즐거움을 다 누렸던 솔로몬이 아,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수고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다 하는 거죠. 사실 솔로몬이 왕으로 살았을 때 그가 어, 호의호식하며 정말 많은 것들을 즐겼다 할지라도 왕의 자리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 자리죠.
자꾸 큰 결정들을 내리고 그 결정이 결국 결과로 나타나게 되니까요. 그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개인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내린 결정이 내가 곧 책임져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삶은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삶의 짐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살, 사람들은요, 삶을 진지하게 살 수 있어요. 그의 생각이나 말하는 것이나 사는 것이 철학적이 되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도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발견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그런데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때는 하나님이 정한 시간이죠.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판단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맘때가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이렇게 계획하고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생각하는 시간이고요, 하나님의 때는 아닌 거죠. 아름다운 일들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그 때를 알지 못해요. 다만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 약속을 하셨기에 오늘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어려움과 고통이 변하여 찬송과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날들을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을 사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만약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사람처럼 불행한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수고하여 얻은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말년에 가면, 나이가 들어가면 아무것도 쓸 수 없게 되잖아요. 아무리 많은 곡식을 쌓아두어도 입맛이 없으면 먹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활동할 수 없는데 그 많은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그리고 그렇게 병들어 죽게 되는 것이 인생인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수고가 무슨 의미가 있나요? 자, 인생의 끝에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노년의 고통이, 노년의 외로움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영원을 향하여 돌아서게 하고요, 그 영원한 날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시종을, 그 끝을 알 수 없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지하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의 때, 그 시간에 관심하며 살게 될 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인생이란 마치 호두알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호두알은 겉에서 아무리 연구해봐도 그 속에 그렇게 기름지고 달콤한 알맹이가 있다는 걸 알지 못해요. 깨봐야 아는데요, 잘 깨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결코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그 호두알을 심으면 거기서 싹이 나고 그 싹이 자라 잎이 피고 나무가 되는데요. 그 나무에서 맺히는 호두는 어마어마한 양이 돼요. 상상할 수 없는 열매들을 맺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사는 생명이 이와 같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나는 안 된다고, 나는 못한다고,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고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쁘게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사는 것, 먹고 마시고 삶의 열매를 거둘 때마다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어리석은 사람은 기쁜 일이 있어도 기뻐하지 못해요. 이 기쁨이 떠날까 봐. 선을 행하는 일을 손해본다고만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선을 통하여 나를 희생하고 내가 손해봄으로 인하여 보람과 기쁨을 얻게 되고요. 그 보람과 기쁨이 우리의 삶의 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을 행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베풀고 나눌 수 있게 되고요. 그가 그때 거둬들이는 기쁨과 보람은 이루 말할 수 없게 되고요. 그런 향기나는 삶을 후대의 사람들은 기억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함으로 기쁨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내 삶이 유한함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요. 짧은 삶 속에서 내가 해야 할 것들을 기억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사는 동안 내 삶이 유한함을 알게 하시고 유한한 삶 속에 가장 소중한 것들을 선택하며 살게 하옵소서. 짧은 삶 속에서 내가 해야 할 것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무엇이 내 삶의 보람과 기쁨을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때를 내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보람과 기쁨을 거두며 기쁨 가운데 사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